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를 한 주 동안 무사히 지켜주시고 건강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드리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 가운데에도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힘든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황보라 전도사님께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능력을 더하여 주세요. 말씀을 듣는 우리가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충신교회 초등 일, 이 부 친구들, 전도사님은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죠. 전도사님은 밖에 나가고 돌아다니고 또 구경하고 또 운동하는 것을 참 좋아하는 사람인데 어제는 한 일 박 이 일, 한 이틀 동안이나 집에서 한 번도 밖에 나가지 않고 집 안에만 있었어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요즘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들도 우리 부모님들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답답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예요. 그럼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진 우리 친구들, 부모님, 선생님들은 집에서 무엇을 하고 지내고 있나요? 또 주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한번 잠깐 생각해 보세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나는 무엇을 하고 지내고 있나요? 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 한 명 한 명마다 요즘 관심 있는 주제, 또 하고 있는 공부나 활동, 여가생활 등 다양할 것 같아요. 그래도 집에 오래 있는 요즘에 내가 꽂힌, 또 집중하고 있는 무언가가 다들 하나씩은 있겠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에서는 우리보다 더 답답하게 지내고 있었던 분이 있어요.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로마에서 자유로운 처지가 아니었어요. 로마 군인이 지키는 집에서 꼼짝없이 머물러야 했는데 이 바울은 주로 무엇을 하며 지내고 있었는지, 또 주로 어떤 생각을 했는지, 또 어떤 주제에 이 마음이 쏠려 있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갇혀있는 집에 머물면서도 이것들을 항상 생각했어요. 뭐죠? 맞아요. 교회예요. 바울은 이곳에서도 몇몇 지역의 교회들과 교회와 관련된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는 것에 열심이었어요. 그리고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를 우리는 에베소서라고 부르고 읽고 있어요. 에베소서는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함께 바울이 로마에 있을 때 보낸 편지예요. 지난주에 박호환 전도사님께서 들려주신 설교처럼 바울은 로마에서 자유로운 처지가 아니었어요. 로마 군인이 지키는 이 집에서 꼼짝없이 머물러야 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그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어요. 바울은 오랫동안 가보지 못한 이 교회들이 걱정되어서 편지를 보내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러한 편지를 옥중서신이라고 불러요. 그 중에 에베소 교회는 유대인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 함께 모여있는 교회였어요. 나라가 다른 만큼 그들의 생각이나 생활습관, 문화가 달랐어요. 바울은 혹시나 에베소 교회가 서로 다른 습관이나 문화로 나뉘어질까봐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교회가 어떤 곳인지 바르게 알려주고자 또 교회를 잘 지키고자 했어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 사람들을 향한 마음과 생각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전도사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 스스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자랑할 수 없다고 했어요. 함께 생각해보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죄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이것을 확실하게 증언하고 우리 마음에도 이야기해 주고 계세요. 이처럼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선함이나 능력으로 또 행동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이 놀라운 능력은 누구를 통해서 가장 잘 나타나고 있을까요? 화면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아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잘 보여주셨어요. 이 세상 누구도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을 뿐 아니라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옆에 앉아 계시기까지 하니까요. 또 이어서 말씀을 읽어볼 테니까 가장 인상적인 부분을 한번 가리켜 보시면 좋겠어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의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예수님의 발 아래에 두시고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어요. 예수님을 머리로 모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바울은 이 진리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깨닫기를 바랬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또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라는 것은 또 무슨 말일까요?
바울은 이 머리와 몸이 서로 나뉘어질 수 없듯이 예수님과 교회는 한 몸이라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한 몸인 교회는 나누어지지 않고 머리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말씀이에요. 교회는 이러이러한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 나라 사람들이 섞여 있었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바울의 편지를 받고, 아, 교회는 예수님의 머리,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구나. 그러니 예수님을 머리로 모시면서 한마음 한뜻으로 교회를 이루어 가야겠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서 또 후반부에도 교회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보면 좋겠어요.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집에 있는 우리 친구들 자기 성경책으로 직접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이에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 그럼 빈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지 한번 넣어보면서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머리와 몸이 나누어질 수 없듯이 몸도 나누어질 수 없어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와 우리 교회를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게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성경 말씀에 나와 있듯이 예수님을 알아가는 지식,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가는 우리 충신교회 어린이들과 선생님, 부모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천천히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듯이 함께 이 말씀을 함께 읽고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초대해 주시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충신교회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각 가정들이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교회는 예수님의 몸임을 머리와 마음과 영혼으로 깊이 깨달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루어 나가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어린이들과 가정이 되도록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지냈나요? 오늘 전도사님이 광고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초등부 광고 시작할게요. 첫 번째, 주일예배 기쁨 나누기 이벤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밴드나 카카오톡으로 예배 인증사진과 다섯 줄 소감문을 꼭 보내주세요. 두 번째, 지금 예배하는 친구들은 유튜브 댓글에 출석 체크를 해주세요. 초등 일 부 황보라 출석입니다. 초등 이 부 박호환 출석이에요. 출석 댓글을 꼭 달아주세요. 혹시 댓글이 달아지지 않는 친구들은 전도사님께 문자로 알려주면 전도사님들이 대신 댓글을 달아놓을게요. 세 번째, 선생님과 전도사님이 친구들을 위해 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필요한 것, 기도 제목이 있으면 전도사님께 꼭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Rainbow Promise를 매일 하는 귀한 친구들이 꼭 되어요. Rainbow Promise 노트가 필요한 친구들은 전도사님께 연락하면 전도사님이 금방 보내드릴게요. 초등부 줌 모임에 친구들을 초대합니다. 예배 후 초등 일 부는 열 시 사십 분부터 열한 시, 초등 이 부는 요한반, 빌립반, 마태반 친구들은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오십 분, 시몬반, 바울반은 열두 시 오십 분부터 한 시 십 분, 베드로반, 안드레반, 야고보반 사 학년 친구들은 한 시 십 분부터 줌 모임을 시작할게요. 그러니까 늦지 말고 시간을 맞춰서 꼭 들어오세요.
전사님, 전사님!
네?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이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 좋아, 정말로 좋아. 기다리는 성경학교가 토요일 열 시부터 시작해요. 오 좋아, 토요일 좋아.
유퀴즈 Worship!
토요일부터 성경학교라니 대박! 그러면 토요일만 성경학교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주일까지 계속된답니다.
주일까지?
주일도 좋아, 최고로 좋아. 주일은 예배 드리니까 하나님과 만나는 날이니까 할렐루야. 유퀴즈 Worship.
유퀴즈 Worship! 잠깐! 그러면 성경학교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아, 유년 일 부 최은실 성경학교 참석할게요 라고 부서와 이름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 달기 어려운 친구들은 담임선생님이나 전도사님께 말해주세요. 그럼
안녕!
유퀴즈 Worship!
구월 십구일 토요일 열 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온라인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이십 일과 이십칠 일 주일에도 성경학교가 진행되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토요일에 만나요.
New Kids Worship.
어머, 이번 성경학교가 그렇게 재밌대요.
어머 어머, 뭐가 그렇게 재밌대요?
궁금하면 토요일 열 시 잊지 말고 참석하세요.
열 시?
New Kids Worship.
그런데 이번 성경학교 참석하면 선물은 줘요?
당연히 주죠. 우리 교회 충신교회예요.
풍성한 선물은 물론 다양한 프로그램까지 토요일 열 시 잊지 말고 참석하세요.
열 시?
New Kids Worship.
충신교회 아동부 New Kids Worship 온라인 성경학교가 구월 십구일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땡땡땡입니다 라는 주제로 진행될 텐데 구월 십구일 열 시 꼭 기억해서 모두 참석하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